게으른 자의 일오공일일삼 청하 stress 엠카운트다운 사녹 후기. 시간도 있고 돈도 있고 해서 내 사랑 청하 언니를 보러 가기로 함. 친구랑 서울에 도착해서 알리비오 지하철 광고도 봄. 밤에 상암 씨제이를 가야 했는데 시골 촌사람이던 나는 이런데 처음 와봐서 건물 찾는 것도 엄청 헤매면서 찾아감. 아, 진심으로 너무 추웠음. 살려주세요. 어찌저찌 찾아서 기다리고 있는데 주변에 하트들이 여러 명 모여 있었음. 근데 나는 혼자라서 너무 외로웠음. 줄 서는 동안에도 스밍 돌림. 레전드. 추워서 손 빨개진 것 좀 보실 분. 그리고 또 기다림의 연속. 스카 가려다가 시간 애매해서 그냥 주변 건물 안으로 들어가서 앉아있는데 건물 안으로 찬바람이 계속 들어와서 추워 죽는 줄. 근데 그 와중에 제모임 시간 삼십 분 더 늘어남. 에바임. 제모임 후에 또 기다리다가 드디어 나의 청하님을 봄. 와, 진짜 청하 보는 순간에 추위고 뭐고 그냥 하룰나라 갔다 옴. 몰랐는데 엠카는 스탠딩이라서 앞번호부터 차례대로 들어가는데 난 스물여덟 번이라 이 번째 줄 끝쪽이었음. 와, 무대가 생각보다 너무 가까워서 청하 언니 앞으로 오는데 기절할 뻔. 사녹 끝나고 언니가 준비해준 마들렌이랑 토니모리 화장품 공방 포카도 받음. 이번 앨범에 Salty라는 곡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초코 salty 마들렌이었음. 존마탱 언니 고마워.